안녕하십니까, 냥코대전쟁입니다. 자, 십일월 일일부터 콜라보 이벤트 개최가 결정됐죠. 스트리트 파이터 오. 이 캐릭터들은 이제 제가 능력치를 좀 분석을 해봤고, 오늘 곰곰이 생각을 해보면서 순위를 한번 매겨봤습니다. 이건 이제 제 취향이 많이 들어간 순위니까 그냥 재미로 보시고, 또 개인차가 좀 있을 수 있습니다. 아, 개인차가 있겠죠. 당연히 있을 수 있는 게 아니라 당연히 개인차가 있겠죠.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재미로 보시고 참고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러면 순위 들어가겠습니다. 순위 먼저 칠 위입니다. 칠 위. 많은 분들이 저한테 물어보십니다. 어느 게 가장 좋은 캐릭터냐, 요거보다는 가장 많이 물어보시는 게 어떤 걸 피해야 되냐, <laughs> 뭐가 지뢰냐, 그런 질문을 꽤 많이 하세요. 자, 두말할 것 없이 칠 위는 우리의 달심입니다. 달심. 이거는 두말할 것 없이, 이거 뽑으시면 그냥 망입니다. 망. 근데 지금 뽑기 전이니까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는 거고, 만약에 뽑기 시작했다 그러면 이제 이거 뽑으신 분들 기분도, 기분도 제가 생각해야 되니까 감히, 어, 뽑기 시작한 이후에는 감히 제가 망이라는 그런 말을 못해요. 그 기분 상하실까봐. 근데 지금 뽑기 전이죠. 뽑기 전이니까 저도 이거 뽑을 수 있어요. 뽑기 전이니까 제가, 제가 자신 있게 말을 말씀드릴게요. 망입니다. 망. 이거 뽑으면 큰일 나요. 자, 망. 이거 피하셔야 됩니다. 이거, 이거 무조건 피해야 돼. 이거는. 이거 쓸데가 없어요. 그 관상용. 그렇다고 이런 캐릭터들 그 나왔다고 그냥 바로 그 저기 그 갈아버리지 말고 뭐 엑스피로 바꾼다든지 그러지 마시고 엠, 엠피로 바꾼다든지 그런 거 그러지 말고 그냥 갖고 계세요. 이거 그래도 그 가치가 있었으니까. 가치가 있으니까 나중에 아, 네, 이번 저번 내 콜라보 때 이런 망한 캐릭터 뽑은 적이 있다. 또 그런 게 있으니까. 자, 칠 위는 다시 망 캐릭터. 그 다음에 육 위 가겠습니다. 육 위. 육 위는, 육 위부터는 이제 고민이 좀 되는데, 육 위. 자, 육 위는 켄을 뽑았습니다. 켄. 이거 근데, 근데 이제 켄을 조금 더 높게 뽑으시는 분들 많을 것 같아요. 많을 것 같은데, 이제 제가 켄을 왜 육 위로 뽑았냐. 일단 이거 뽑으면은 저는 쓸 것 같지가 않아요. 이게 그 울트라 슈퍼레어가 이제 뭐 일단 뭐 공격치라든지 뭐 체력, 이렇게 뭐 공격 빈도라든지 이렇게 눈에 띄게 특별한 캐릭터는 아닙니다. 근데 특성이 좀 특별하죠. 특성이 뭐 세 가지 종족을 날려버리는데 백 퍼센트 확률로 날려버리는데, 사실 그 울트라 슈퍼레어가 날리는 능력은 그렇게 그 선호하는 건 아니죠. 그러니까 날리는 능력은 레어 캐릭터에서 있으면은 좋지, 울트라 슈퍼레어는 초데미지라든지 이제 맷집이 좋은 게 좀 좋다는 제 개인적인 견해가 있기 때문에 제 개인적인 취향이 많이 들어갔어요. 그래서 켄을 육 위로 뽑았습니다. 육 위. 그래서 이 캐릭터는 뽑아도 제가 별로 쓸 것 같지가 않습니다. 뭐 간혹 쓸 수는 있을 것 같은데. 오 위입니다. 자, 켄하고 잔지에프를 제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어떤 걸 오 위 넣을까, 어떤 걸 육 위 넣을까. 고민을 많이 하다가 그래도 잔지에프를 오 위에 넣은 이유는 뭐냐? 체력입니다. 체력. 체력. 이게 이제 그 만일에 그러니까 이제 그 개인 유저별로 그 냥코 대전쟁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된 유저다. 그러면은 켄이 더 좋아요. 켄이. 그렇게 되면은 이제 체력이 높은 캐릭터보다는 날려버리는 능력이 있는 캐릭터가 훨씬 좋습니다. 그렇게 되면. 근데 이제 상위 그 상위 스테이지로 올라갈수록 울트라 슈퍼레어가 날려버린다 뭐 그런 능력보다는 체력 좋은 캐릭터가 더 필요해요. 그렇기 때문에 저는 잔지에프를 오 위로 넣었습니다. 오 위. 근데 이제 만일에 좀 초보 유저분들이라면은 켄이 더 좋아요. 켄, 켄, 켄을 오 위로 넣으셔도 됩니다. 다음 사 위입니다. 아, 사 위는 가일입니다. 가일. 자, 가일을 왜 사 위로 넣었냐? 이거는 완전히 저 개인 취향인데 저도 스트리트 파이터의 열혈 매니아였어요. 그때 저는 가일 유저였습니다. <laughs> 저 가일 유저예요. 이거 영상 보시는 분들 중에 오락실에서 줄 서서 스트리트 파이터 투 하신 분들, 어, 댓글 좀 다시고 어떤 종족 유저였는지 좀 써보세요. <laughs> 가일. 제가 그 당시에 왜 가일 유저였냐? 멋있으니까. 그 공격을 너무 멋있게 해요. 그거 다 아실 거예요. 막 반달 공격. 그죠? 그, 그 다음에 막 허리 꺾고. 이거 제가 얘기하는 거 뭔지 아시는 분들은 어, 되게 반가울 것 같은데? 어, 되게 반가울 것 같아요. 자, 이, 그래서 이제 다른 거 다 필요 없고, 난 가일 유저니까. 그리고 가일이 굉장히 잘생겼어요. 또 멋있어요. 전 많이 닮았어요. 자, 그래서 사 위는 가일입니다. 자, 삼 위입니다. 삼 위. 자, 삼 위는 블랑카입니다. 블랑카. 자, 블랑카는, 블랑카는 굉장히 좀, 근데 이건 일단 삼 위부터는 이거는 뽑으시면은 축하. 축하드립니다. 삼 위부터는 삼 위, 이 위, 일 위 캐릭터는 뽑으면은 이제 대박이에요. 대박. 되게 좋은 거예요. 일단 이거는 그, 근데, 근데 저는 왜 얘를 삼 위로 넣었느냐? 그 이유가 있습니다. 일단 좋은 캐릭터는 그 이걸 일 위로 넣, 일 위로, 일 위로 넣으신 분도 있을 수도 있어요.
있을 수 있는데, 저 같은 경우도 메가로, 메가로 디테라는 에이드리안한테 초데미지 주는 또 다른 캐릭터가 있고, 그래서 저 삼 위에 브랑카를 넣었는데 아마 많은 분들은 브랑카를 일, 이 위로 넣기보다는 삼 위에 넣, 넣으시는 분이 좀 많을 것 같아요. 근데 이 캐릭터도 굉장히 빠른 스피드로 초데미지를 입히는 캐릭터이기 때문에 검은적, 그러니까 초완수 시리즈 그리폰을 연상시키는 캐릭터죠. 이거 있으신 분들은 꽤 전력에 많이 보탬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일, 이 위까지는 아니, 아니지만 뽑으시면은, 어, 자주 전력에 도움이 될 캐릭터다. 요거 뽑으신 분들은 축하드립니다. 축하드려요. 이거 뽑으신 분들은 잘 쓰실 겁니다. 다음 이 위입니다. 자, 이 위 춘리입니다. 일 위하고 이 위는 제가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어요. 굉장히. 자, 춘리는 제가 일 위, 일 위가, 그럼 일 위가 뭔지 나왔죠? 일 위 뭔지 나왔는데, 이 춘리는 이 디피에스가 어마어마해요. 디피에스가. 그래서 디피에스가 지금 이만이 넘어가는데, 과연 지금 디피에스가 이만이 넘어가는 캐릭터가 또 나올 것인가? 아, 글쎄요. 지금 디피에스 이만이 넘어간 캐릭터인데, 근데 왜 이 위로 넣었느냐? 이런 눈이가 사정거리 때문에, 사정거리가. 사정거리가 너무 짧아요. 근데 이제 사정거리가 짧아서 좋을 수도 있어요. 좋을 수도 있는데, 그건, 이거는 이제 제 취향입니다. 전 좀 사정거리가 조금 있는 캐릭터를 좋아해요. 한, 한 사백오십 이상? 그렇게 이제 조금 그런 캐릭터를 선호하기 때문에 이제 춘리는 사정거리가 짧기 때문에 이 위에 넣었는데, 춘리를 일 위로 넣는 분도 꽤 많을 거예요. 꽤 많을 겁니다. 그래서 이거는 이제 개인 취향이니까, 아무튼 춘리 뽑으신 분들은 축하! 축하드립니다. 대박입니다. 대박. 다음 일 위입니다. 류. 아, 류. 자, 굉장히 고민을 많이 했죠. 일 위냐 이 위냐. 자, 근데 왜 그 이거를 일 위로 넣었느냐. 일단 디피에스가 이 위보다는 굉장히 작지만 떨어지죠. 막 절반 이하로 이제 작지만 사정거리가 길고 그래서 넣었습니다. 그러면 이제 이 류 같은 경우는 글쎄 모을 수 있지 않을까. 그러니까 저는 이제 모아서 그, 그러니까 너무 막 얻어맞아서 빨리 죽는 캐릭터보다는 조금 사정거리, 넉넉한 사정거리를 가지고 좀 오래 쓸 수 있는 캐릭터를 좋아하기 때문에 춘리보다는 류가 더 좋지 않아요. 아, 둘 다 쓰면 대박이고. 대박인데, 그건 이제 사람 욕심일 것 같아요. 욕심일 것 같고. 자, 이거 뽑으신 분들은 축하, 대박입니다. 대박. 완전 대박. 그래서 일 위하고, 일 위하고 이 위하고 삼 위까지 뽑으시면은 대박.
대박인데, 근데 이제 그 제 개인적인 생각은 일단, 일단 무조건 일 위하고 이 위, 그러니까 류하고 춘리 중에 하나는 뽑으셔야 돼요. 류하고 춘리 중에 하나는, 류든지 춘, 춘리든지 둘 중에 하나는 뽑으셔야 이제 성공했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아요. 자, 지금 십일월, 그럼 제, 제가 지금 계, 계획하고 있는 게 어, 레어 티켓 오십 개, 어, 레어 티켓 오십 개 가지고 이제 달릴 생각입니다. 십일월 일일 딱 되면은 아마 열한 시에 열리겠죠. 그럼 열한 시에 바로 대기했다가 뽑기 들어갈 거니까 여러분들 좀 응원 좀 해주시고 기도 좀 해주시고 좀 뽑는 거 좀 많이 봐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.